자, 다음 중 기대 수익률을 측정하는 방법이 아닌 거. 시험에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헷갈리지만 마시면 됩니다. 아니, 않으시면 돼요. 기대 수익률을 측정하는 방법, 전략적 자산을, 자산 배분을 실행하는 방법, 전술적 자산 배분을 실행하는 방법. 이거 세 가지를 머릿속에 구분해서 항상 암기하고 있어야 돼요. 자, 기대 수익률 출시번식, 그죠? 추세 분석법, 시장 공동 예측치 사용 방법, 펀더멘털 분석법. 네. 그래서 여기에 없는 거 가치평가 모형. 가치평가 모형은요, 전술적 자산 배분에서 쓰는 실행 도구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되죠. 그래서 셋을 한꺼번에 정리해봤습니다. 기대 수익률 측정 방법, 전략적 자산 배분 실행 방법, 전술적 자산 배분 실행 도구. 이거 측정 방법 비교한 겁니다. 정리합니다. 기대 수익률 측정 방법, 출시 펀시, 추세 분석법, 시나리오 분석법, 펀더멘털 분석법, 시장 공동 예측치 사용법, 또 경기순환 접근법도 있습니다. 뭐 플러스 알파 정도로 생각하고 보시고요. 전략적 자산 배분 실행 방법, 시장 가치 접근 방법. 그래서 제가 출시 펀시 해가지고 무조건 암기하면 예, 시자가 많아요. 그래서 계속 차이점 있다는 거 이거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위험수익 최적화 방법, 투자자별 특수상황을 고려하는 방법, 다른 유사한 기관 투자가의 자산 배분을 모방하는 방법. 이건 전략적 자산 배분 실행 방법. 전술적 자산 배분을 실행하는 도구, 가치평가 모형, 기술적 분석. 이게 주로 이제 기본적 분석이고, 그 다음에 포뮬러 플랜, 비율 계획법이라는 거. 여기 정액법과 정률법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자, 이번 문제 보시면 자산 집단의 과거 장기간 수익률을 분석하여 미래의 수익률로 사용하는 방법으로서, 자, 과거의 장기 수익률을 분석해서 이것을 미래의 기대 수익률로 쓰는 방법. 즉 기대 수익률 측정 방법 중에 뭐죠? 과거 걸로 미래 걸 쓴다. 그래서 이게 바로 추세 분석법이죠. 그래서 근데 한국처럼 자본시장의 역사가 짧은 경우에는 사용이 어려운 기대수익률 측정 방법. 이제는 꽤 길어졌지만 아직도 선진시장에 비하면 역사가 짧기는 합니다. 어쨌든 역사가 짧다면 과거의 짧은 역사의 수익률을 갖고 미래 기대 수익률을 쓴다? 이러면 잘 맞지 않겠죠. 그래서 어쨌든 과거 거로 쓰는 게 바로 추세 분석법입니다. 일 번. 그래서 기대 수익률 측정 방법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여기 정리에서는 이제 오른쪽을 잘 기억하셔야죠. 추세 분석법. 자산 집단의 과거 장기간 수익률을 분석해서 이걸 미래의 기대 수익률로 사용하는 방법이죠. 시나리오 분석법, 시뮬레이션 하는 거죠. 확률적으로. 단순하게 과거 수익률을 사용하지 않고요. 여러 가지 경제 변수의 상관관계 고려해서 시뮬레이션 함으로써 수익률을 측정하는 방법. 이건 계산 문제 염두에 두시라고 했어요. 자, 펀더멘털 분석법, 근본적 분석법입니다. 그래서 과거, 요거 두 개 섞은 거라고는 섞었다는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과거 자료 바탕으로 하되 미래 발생 상황에 대한 기대치를 추가해서 수익률 예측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과거 시계열 자료를 토대로 한 자산별 리스크 프리미엄 구조를 반영하는 기법이다. 그래서 펀더멘탈, 요게 바로 펀더멘탈 분석법이라는 걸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대 수익률을, 주식 기대 수익률은 무위험이자율에다가 주식시장의 위험 프리미엄을 더해서 주식의 기대 수익률이다. 이렇게 하는 게 펀더멘탈 분석법입니다. 그 다음에 시장 공동 예측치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시장 참여자들 간에 공동적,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미래 수익률에 대한 추정치를 바로 기대 수익률을 쓰는 방법인데, 채권은 수익률 곡선에서 추정해서 기대 수익률을 쓰고, 주식은 배당 할인 모형이나 현금 흐름 방법 등으로 기대 수익률을 사용해서 쓴다. 자, 여기 이게 바로 이제 시나리오 분석법입니다. 이거를 통해서 기대 수익률을 측정하는 방법이에요. 주식 A에 대한 증권 분석 결과가 아래표와 같다고 할 경우 주식 A의 기대 수익률은 얼마인가? 자, 여기에 시나리오가 나와 있습니다. A는요, 미래 투자 수익률의 확률 분포라고 해가지고 어떤 상황이 일어날 확률, 확률은 다 더하면 일이 되죠. 백 퍼센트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경기가 좋을 확률은 영 점 삼, 즉 삼십 퍼센트고, 경기가 보통일 경우에는 영 점 사, 사십 퍼센트고, 불경기일 확률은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때 이 상황에서 발생 가능한 수익률을 추정해 봤더니 경기가 좋으면 백 퍼센트의 수익이 나고, 경기가 보통이면 십오 퍼센트의 수익이 나고, 경기가 나쁘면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의 <laughs> 손실이 납니다. 그러면 딱 봐도 아, 이 A라는 주식은 경기에 민감하게 움직이는 주식이죠. 경기 민감 주식입니다. 왜? 경기 좋을 때는 굉장히 주가 많이 올라가고, 경기가 나쁘면 굉장히 주가가 많이 떨어지고, 경기 민감주입니다. 그러면 이렇다고 할 때 전체적으로 이러한 시나리오 확률을 고려해서 평균적으로 예상되는 미래의 기대 수익률은 얼마일까요? 이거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 배운 수, 어, 기대값 구하는 거, 그걸 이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피아이, I 상황에서 발생한 수익률, 요거 요거 각각 다 곱해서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자, 백 퍼센트의 수익이 날 수 있다. 근데 그거의 확률은 삼십 퍼센트다. 더하기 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이 발생할 수 있다. 근데 그거의 확률은 사십 퍼센트다. 더하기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의 수익률이 날 수 있다. 근데 그거의 확률은 삼십 퍼센트다. 이렇게 해가지고 계산을 하면 삼십 퍼센트, 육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삼십육에서 이십일 빼면 십오 퍼센트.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직접 한번 계산, 아주 쉬워도요 한번 계산을 직접 해보세요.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이렇게 곱해서 더해주면 돼요, 다. 이게 이제 일종의 시나리오 분석법입니다. 자, 기대 수익률을 측정하는 방법이 바르게 연결된 거. 주식의 기대 수익률은 무위험이자율에다가 주식시장의 위험 프리미엄으로 주식의 기대 수익률을 측정하는 게 이게 무슨 분석법이라고 했죠? 이게 바로 펀더멘털 분석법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둘 중에 하나일 테고, 그 다음에 주식의 기대 수익률을요, 배당 할인 모형이나 현금 흐름 방법을 사용하고, 채권의 기대 수익률은 수익률 곡선에서 추정해내는 방법, 요건 시장 공동 예측치 사용 방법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니은. 그래서 이 번이 답이 됩니다. 이렇게 아주 심플하게 이렇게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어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이건 약간 어렵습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펀더멘털 분석 방법으로 구한 주식 집단의 기대 수익률은 얼마냐? 펀더멘털 분석법이에요. 그러면 펀더멘털 분석법에 의한 주식의 기대 수익률은 어떻게 구한다? 방금 전에 살펴봤다. 펀더멘털 분석법은 무위험 이자율에다가 주식시장 위험 프리미엄을 더해서 산출한다. 이걸 아셔야 푸는 문제예요. 그래서 무위험 이자율에다가 주식시장 위험 프리미엄을 더해서 산출한다. 이거는 채권이니까 상관없고 주식 집단 기대 수익률이니까. 그러면 여기 무위험 수익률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무위험 이자율. 요거는 실질 금리에다가 물가 상승률을 더해서 구합니다. 즉 명목금리를 산출하는 거야. 명목금리. 그래서 요거, 요거 두 개 더하고 이거에다가 이걸 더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 점 칠, 사 점 삼, 그럼 구 퍼센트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펀더멘털 분석 방법으로 구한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주식의 기대 수익률은 무위험이자율에다가 주식시장 위험 프리미엄을 더한다. 근데 무위험이자율은 실질금리에다 물가상승률을 더한다. 이게 이제 명목금리예요. 그래서 결국은 주식의 기대 수익률은 실질금리, 물가상승률. 그래서 무위험이자율의 명목금리를 구하고 주식시장 위험 프리미엄을 더하면 된다. 뭐 결론만 알면 이거 다 더하면 되니까 이 세 가지. 쉽죠.